2월 17일 국내농구 배구 EPL 해외축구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 후 좋아요 눌러주는 센스 잊지 마세요. 또한 모든 문의는 성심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가족방에서 매일매일 추천픽 공유해드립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카카오톡 또는 텔레그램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스포츠 분석 토작가. BNK썸 주중 경기에서 KB에 패했습니다. 3쿼터 막판 분전하며 경기를 two possession까지 끌고 가는 등 선전했지만 제공권의 열세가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20득점 동반 더블더블을 기록한 진안을 비롯해 한엄지와 안혜지 등이 물러서지 않는 투지를 보이며 접전을 유도했습니다. 신한은행 지난 월요일 승리하면 공동 4위로 올라갈 수 있었던 하나전에서 접전을 이겨내지 못하고 패했습니다. 29점을 합작한 김소니아와 이경은 등 베테랑들의 활약으로 10점 차 넘게 뒤졌던 경기를 원 포제션으로 만들었는데 클러치 순간에 활약한 상대 스윙맨 박소희를 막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기회가 남아있기에 이 경기에서 반드시 승리가 필요합니다. 코멘트 BNK썸의 승리를 봅니다. 플레이오프 진출이 사실상 어려워진 건 사실이지만 선수들이 최선을 다할 것이고 다른 홈인 창원에서 펼쳐지는 경기기에 팬들을 위해 집중력을 끌어올릴 것입니다. 신한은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크게 올라왔던 경기력의 기복을 보이는데 썸의 빠른 앞선을 제어하는 데 고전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BNK썸 승 132.5 오버. 우리카드 마테이가 부상으로 빠진 이후 나선 두 경기에서 모두 승리했습니다. 특히 지난 월요일 경기에서 상승세의 형태를 셧아웃시켰습니다. 마테이 대신 아포짓 역할을 한 이세이가 다시 한번 후위 공격을 터뜨렸고 송명근은 고비 상황에서 3연속 공격 득점으로 경기의 모멘텀을 가져왔습니다. 김지한이 부진했음에도 승리를 챙길 정도로 모든 선수들이 안정적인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한항공 외인 아포짓을 링컨에서 무라드로 완전 대체한 이후 나선 OK전에서 완승을 거뒀습니다. 한 세트를 내주긴 했지만 서브와 블로킹, 수비에서 상대를 압도했습니다. 곽승석이 모처럼 높은 성공률로 10점을 올린 경기였고 임동혁은 무라드 대신 에이스 역할을 했습니다. 정지석의 성공률이 80% 이상 나온 점도 팀에게는 고무적인 일이었습니다. 코멘트 대한항공의 승리를 봅니다. 외인 아포짓 없이도 우리카드가 연승을 따내는 등 좋은 흐름인 건 맞습니다. 송명근과 이세이 등이 마테이의 공백을 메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외인 비중이 높지 않은 원정팀은 시즌 내내 그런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지석도 살아나며 임동혁의 부담이 줄었고 곽승석과 오을열이 수비로 헌신할 대한항공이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대한항공 승 184.5 언더.
현대건설 흥국생명 상대로 패하며 승점 3점 차로 추격당했습니다. 위파위가 부상으로 빠진 경기였기에 김주향과 고예림 등이 아웃사이드 히터로 나섰는데 위파위가 해주던 퀵오픈과 중앙 시간차 등의 득점이 적었고 양효진의 성공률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정규리그 우승의 위기가 생겼고 이번 홈경기 승리가 간절합니다. 모마와 양효진 등 확실한 공격수들을 앞세워 초반부터 격차를 벌리려 할 것입니다. 도로공사 GS 상대로 기분 좋은 승리를 따냈습니다. 베스트 멤버로 출전한 선수들이 대부분 40% 이상의 성공률을 기록했는데 타나차와 이예림 등 아웃사이드 히터즈의 공수 활약이 좋았습니다. 모처럼 감독이 만족할 경기를 했는데 플레이오프 진출은 어렵지만 시즌 유종의 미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코멘트 현대건설의 승리를 봅니다. 흥국생명전 완패 이후 충분히 휴식하며 선수단을 정비할 시간이 있었고 선수들도 체력을 회복해 이 경기에 임할 수 있습니다. 배유나와 김세빈 등 도로공사 중앙도 충분히 잘해주지만 양효진과 이다현을 넘긴 어렵고 현권이 서브로 도로공사의 강점인 수비를 흔들 것입니다. 추천 배팅 현대건설 승 176.5 오버. 브렌트포드 지난 라운드 울버햄튼을 원정에서 잡으며 홈에서 당한 패배를 갚아줬습니다. 징계에서 돌아온 이반 토니가 다시 골을 기록했고 중앙 미드필더인 뇌르고르의 골도 있었습니다. 워낙 공격적으로 나섰기에 골은 나왔지만 승점 추가 기복이 있었는데 좋은 경기를 했습니다. 새로 합류한 레길론은 측면 수비를 책임졌고 무파이의 컨디션도 꾸준했습니다. 고도스와 위사 등 대표팀을 다녀온 선수들도 복귀했습니다. 리버풀 번리를 잡고 1위를 유지했습니다. 아스날에 패한 사이 맨시티와 아스날 등의 추격을 허용했기에 승리가 필요했는데 확실하게 승점을 챙겼습니다. 살라의 부상 이탈 속에 클롭이 새롭게 내보내는 다윈 누네스와 조타, 디아스의 스리톱이 모두 골맛을 봤고 맥알리스터의 중원 지원도 확실했습니다. 코멘트 접전을 봅니다. 전력상으로는 리그 선두인 브렌트포드를 압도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클롭이 이번 시즌 이후 팀을 떠나기로 확정한 이후 경기력이 다소 들쑥날쑥합니다. 또 홈팀은 뇌르고르와 옌센, 밥티스테 등 중원에서 상대의 공격 작업을 경기 내내 방해할 능력 있는 미드필더 진이 즐비합니다. 수비를 강화하고 나설 브렌트포드가 승점 1점을 챙길 것입니다. 추천 배팅 무승부 2.5 언더. 아틀레티코 최근 리그 2경기 연속 승리가 없습니다. 원정 연전에서 라이벌인 레알과 하위권의 세비야를 상대했는데 승점 1점 추가에 그치며 3위 자리를 내줬습니다. 에르모소와 파울리스타, 비첼 등 수비 라인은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했지만 모라타의 마무리가 다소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홈에서 연승을 이어가고 있을 뿐 아니라 컵대회에서도 순항 중입니다. 라스팔마스 지난 시즌 세군다 최고의 팀으로 승격에 성공했고 라리가 연착륙이 목표였습니다. 그러나 승격 시즌 어느 팀도 무시할 수 없는 경기력을 보여주며 중상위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직전 라운드에서는 난적 발렌시아 상대로 두 골차 완승을 거두는 등 최근 5경기 3승을 기록 중입니다. 하다디와 마빈, 박, 카르도나 등의 측면 화력이 빼어납니다. 코멘트 아틀레티코의 승리를 봅니다. 비록 주춤한 최근이지만 홈 경기력이 좋을 뿐 아니라 전력상으로도 원정팀을 압도합니다. 요렌테와 리노, 몰리나 등 측면에 나설 윙백 자원들이 상대의 공격적 침투를 저지하며 역습으로 전환할 것이고 그리즈만과 데파이가 문전 앞 찬스를 해결할 아틀레티코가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아틀레티코 승 2.5 언더. 나폴리 직전 원정 경기에서 밀란에 패했습니다. 앙기사를 필두로 지엘린스키와 로보트카 등 지난 시즌 팀의 리그 우승을 이끌었던 중앙이 출전해 경기의 주도권을 내주지 않았고 수비도 나름 안정감 있게 경기를 운영했는데 한 골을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시메오네와 라스파도리 등이 해결하지 못한 게 컸다. 그래도 이 경기부터는 네이션스컵을 마치고 돌아온 오시멘이 나올 수 있기에 나아진 전력으로 임할 수 있습니다. 제노아 살레르니타나와 레체 등을 연파하며 최근 리그에서 무패를 기록 중이었습니다. 그러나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아탈란타의 시즌 최다인 4골을 허용하며 패했습니다. 친정팀을 상대한 마리 노브스키의 골이 나오긴 했지만 그들이 자랑하는 수비가 무너졌습니다. 그래도 한 경기 패배로 최근 제노아의 분위기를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코멘트 나폴리의 승리를 봅니다. 제노아는 바니와 요한 바스케스 등 시즌 내내 안정감 있게 상대의 침투를 저지하는 최종 수비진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엘린스키와 크바라첼리아의 지원 속에 오시멘과 폴리타노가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나설 홈팀을 90분 동안 막기는 어렵습니다. 모처럼 풀 전력으로 나설 나폴리가 승점 3점을 챙길 것입니다. 추천 배팅 나폴리 승 2.5 언더. 번리 리그 1위 리버풀 원정에서 패한 이후 이제 3위 팀을 만난다. 이번 시즌 안정적인 잔류를 노렸는데 흐름이 좋지 않다. 좀처럼 강등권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며 19위에 머물러 있고 시즌 중반 이후로는 승리를 챙기지 못하고 있다. 게다가 이 경기에는 아스날을 상대하는 어려움도 있다. 최대한 승점 추가를 위해 무리하게 라인을 올리기보다는 수비에 치중하며 포파나의 역습으로 승부를 보려 할 것이다. 아스날 4연승에 성공하며 이제 1위 역전을 노리고 있다. 그 기간 선두인 리버풀을 제압한 것을 비롯해 팰리스를 완파했고 웨스트햄 원정에서는 전반에 이미 승부를 가르며 홈팬들을 퇴근시켰다. 멀티골을 기록한 사카를 비롯해 트로사르와 라이스 등이 골맛을 봤다. 별다른 부상자 없는 풀핏이기에 진지하게 우승에 도전할 페이스다. 코멘트 아스날의 승리를 본다. 아스날은 다음 주 중에 포르투와 챔스 16강 원정 일정이 준비되어 있다. 때문에 이번 리그 경기에서 빠르게 승부를 내며 로테이션을 가동하려 할 것이다. 사카와 트로사르, 마티넬리의 스리톱이 경기 시작부터 상대 수비를 몰아칠 것이고 라이스와 외데가르트의 중원 지원이 있을 아스날이 승리할 것이며 아스날의 다득점을 보기에 오버 경기다. 추천 배팅 아스날 승 3오버.
풀럼 지난 라운드에서 본머스를 완파했다. 라울 히메네스의 이탈 속에 최전방 스트라이커 문제가 있었는데 무니즈가 이 경기에서 3골을 몰아치며 문제를 해결했고 레이드와 윌리안 등 측면 공격수들의 가담도 원활했다. 빅클럽이 노리던 팔리냐를 비롯한 선수들을 지켜냈기에 이제 7위권 추격을 노리며 남은 시즌을 보낼 것이다. 애스턴 빌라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맨유에 패하며 리그 4위에서 내려왔다. 토트넘에게 다시 4위를 헌납했는데 홈에서 연패를 당했기에 타격이 작지 않다. 와킨스를 필두로 더글라스 루이즈와 카를로스 등 척추라인이 건재하고 베일리와 디아비 등이 이선에서 힘을 내지만 워낙 많은 대회를 소화하며 생긴 체력 부담도 커지는 모습이다. 코멘트 풀럼의 승리를 본다. 빌라는 원정에서 최근 무패를 달리고 있다. 그러나 자니올로의 부진 속에 벤치에서 나와 경기 흐름을 바꿀 체인저가 없다. 케어니와 리드, 팔리냐로 이어지는 정상급 중앙이 나서 빌라의 공세를 막아낼 것이고 무니즈와 아르만도 브로야 등이 기회를 해결할 풀럼이 승리할 것이며 풀럼의 멀티골을 보기에 오버 경기다. 추천 배팅 풀럼승 2.5 오버. 뉴캐슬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노팅엄에 승리했다. 중앙 미드필더로 나선 브라질 국대 기마랑이스가 멀티골을 터뜨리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다. 리버풀과 맨시티 등 리그 선두권 팀을 연달아 만나며 패했었는데 그 이후 3경기에서 2승 1무를 기록하며 순위를 끌어올렸다. 닉 포프 키퍼를 비롯해 여전히 부상자가 많은 건 사실이지만 화력으로 극복하고 있다. 본머스 토트넘 원정 패배를 시작으로 5경기에서 승점 2점에 그치며 중하위권 추락의 위험이 커졌다. 엄청난 골 행진을 이어가며 득점왕 레이스에 뛰어들었던 솔랑케가 상대의 집중 견제에 해결하지 못하고 있고 타버니에와 세메뇨 등의 지원도 아쉽다. 원정에서는 수비도 기복이 있기에 이 경기에서도 고전할 수 있다. 코멘트 뉴캐슬의 승리를 본다. 본머스는 크리스티와 루이스 쿡 등이 나서는 중원이 쉽게 상대에게 주도권을 내주지 않고 있지만 스미스와 로이드 켈리 등 측면 수비가 불안하다. 알미론과 앤서니, 고든 등 빠른 발과 화려한 개인기로 상대 수비를 넘어설 윙어들이 기회를 만들 뉴캐슬이 승리할 것이며 뉴캐슬의 멀티골을 보기에 오버 경기다. 추천 배팅 뉴캐슬 승 3오버. 노팅엄 맨유전 승리 이후 나선 4경기에서 승점 1점 추가에 그쳤다. 본머스 원정에서 승점을 따내긴 했지만 나머지 경기는 모두 패했다. 때문에 강등권 추락을 눈앞에 두고 있고 이번 홈경기 결과가 매우 중요하다. 아워니이와 오리기, 엘랑가와 허드슨, 5도 2등 해결할 수 있는 공격수들은 즐비하기에 중원이 안정적으로 패싱게임을 전개해야 한다. 웨스트햄 맨유전 패배에 이어 홈 경기에서 아스날의 6골 차로 완패했다. 전반 이미 승기를 내준 경기였기에 비싼 돈을 주고 들어온 홈팬들이 대거 나가는 상황도 나올 정도로 최악의 현재를 보내고 있다. 필립스를 비롯해 새로 들어온 선수들의 효과가 크지 않고 보인도 부진하다.
코멘트 노팅엄의 승리를 본다. 쿠야테가 돌아왔기에 도밍게스와 중원에 나서 경기력이 떨어진 웨스트햄의 중원과 자웅을 겨룰 수 있다. 또 도르트문트에서 영입한 지오바니 레이나의 가세로 인해 중원에서 최전방으로 나오는 패스의 질도 좋아질 것이고 홈의 이점도 누릴 수 있다. 경기력 저하의 원정팀 상대로 경기 내내 몰아칠 노팅엄이 승리할 것이다. 또한 노팅엄과 웨스트햄 모두 공격적으로 나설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추천 배팅 노팅엄 승 2.5 오버. 토트넘 지난 브라이튼전에서 종료 직전 터진 브레넌 존슨의 골로 승리하며 빌라를 제치고 4위로 올라섰다. 선제골을 허용하는 등 어려운 경기를 했는데 파페 사레의 동점골 이후 존슨의 골이 터졌다. 국대 차출 여파로 인해 교체로 들어온 주장 손흥민은 측면 돌파에 의한 완벽한 크로스로 그가 돌아왔음을 알렸고 이제 풀핏의 전력으로 더 높은 곳을 노린다. 울버햄튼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경기 내내 상대를 압도했지만 패했다. 황희찬이 차출 여파로 인해 빠진 경기였기에 쿠냐와 사라비아, 네투의 스리톱을 가동했는데 마무리가 아쉬웠다. 이번 라운드에서는 토트넘을 원정에서 상대하기에 수비에 무게를 두고 네투와 황희찬을 앞세운 역습으로 임할 것이 유력하다. 코멘트 토트넘의 승리를 본다. 울버햄튼은 최근 원정에서 첼시를 잡는 등 승점 추가를 잘하고 있다. 그러나 아직 황희찬의 몸 상태가 100%로 올라오지 않았기에 네투가 부진하면 마무리에 고전할 수 있다. 메디슨과 파페 사레의 중원 장악을 통해 홈에서 분위기를 주도할 것이고 손흥민과 히샬리송이 해결할 토트넘이 승리할 것이며 토트넘의 멀티골을 보기에 오버 경기다. 추천 배팅 토트넘 승 3.5 오버. 헬라스 베로나 여전히 강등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엠폴리 상대로 홈에서 승리하며 내심 연승을 노렸었는데 그 이후 4경기에서 승점 2점 추가에 그쳤다. 최전방에 스비데르스키를 추가하며 공격진의 업그레이드를 노렸는데 기대만큼 골 결정력이 나오지 않았고 노슬린 가세 효과도 미비하다. 라조비치와 보나쫄리 등의 역습에 기대해야 한다. 유벤투스 최근 연패를 당하며 인테르와 승점 차가 벌어졌다. 인테르 원정에서 패한 건 그렇다 쳐도 홈에서 우디네세에 패한 것이 컸다. 블라호비치가 빠진 경기에서 밀리크와 키에사가 공격을 주도했는데 마무리가 되지 않았고 파지올리와 다닐로가 징계로 빠진 여파도 있었다. 그래도 이 경기에는 블라호비치와 다닐로가 복귀할 수 있기에 정상 전력으로 나설 수 있다. 코멘트 유벤투스의 승리를 본다. 원정이고 연패로 분위기가 추락한 상태긴 하지만 징계 결장자가 돌아오는 등 풀 전력으로 이번 원정에 나설 수 있다. 베로나는 최전방에서 해결할 선수가 없기에 고전이 예상되는데 로카텔리와 라비오의 중원 지원도 있을 유벤투스가 승리할 것이며 유벤투스의 멀티골을 보기에 오버 경기다. 추천 배팅 유벤투스 승 2.5 오버.
맨시티 주중 열린 챔스 16강 원정 1차전에서 무난히 승리하며 8강 진출을 위한 유리한 고지를 점령했다. 리그에서도 멀티골 동반 연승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 케빈 데브라, 이너와 홀란드 등 핵심 부상자들이 돌아오고 나서 경기력이 더 올라갔다. 도쿠와 포든 등 자국 대표 주전 윙어로 활약하는 이선도 잘해주고 로드리의 중원 존재감도 확실하기에 연승을 이어가길 원한다. 첼시 화요일 경기에서 팰리스에 역전승했다. 결승골 포함 멀티골에 성공한 코너 갤러거 외에도 페르난데스가 다시 골을 터뜨리며 상대를 압도했다. 부상자가 워낙 많은 이번 시즌이기에 리그에서 고전하는 건 사실이지만 리그컵 결승 진출을 비롯해 최근은 나름 선전 중이다. 단, 잭슨과 팔머, 은쿤쿠 등 팀이 기대하는 공격진의 마무리는 기복이 있다. 코멘트 맨시티의 승리를 본다. 주중에 해외 원정을 다녀온 맨시티긴 하지만 풀핏의 선수단 전력이기에 안정적인 로테이션 가동이 가능하다. 또 이 경기는 그들이 잘하는 홈경기 일정이기도 하다. 로드리와 데브라, 이너, 베르나르드 실바가 중원에서 확실하게 우위를 점할 것이고 홀란드와 포든이 침투로 해결할 맨시티가 승점 3점을 더할 것이며 맨시티의 멀티골을 보기에 오버 경기다. 추천 배팅 맨시티 승 3.5 오버. 셀타 지난 라운드에서 헤타페에 패했다. 오사수나 원정을 승리하고 나선 일정이었기에 내심 연승도 기대했는데 수비가 흔들렸다. 아이두의 부상 이탈 이후 타피아를 중앙에서 최종 수비로 내려 경기에 임하고 있는데 백스리가 다소 흔들렸다. 그래도 홈에서 두 경기 연속 상대를 한 골 이하로 막아냈고 라르센과 데라토레, 아스파스 등 공격진이 최근 컨디션을 끌어올렸다. 바르샤 지난 라운드에서 그라나다의 고전 끝에 무승부를 기록했다. 야말의 멀티골과 레반도프스키의 골이 있었지만 수비 라인이 흔들렸다. 쿤데와 칸셀로 등 측면 수비가 너무 공격적으로 나섰기에 측면이 공간을 내줬고 쿠바르시는 주전 센터백으로 어울리는 선수가 아니었다. 그래도 펠릭스와 페란토레스가 동시에 빠진 상황에도 팀은 최근 5경기 중 4경기에서 3골 이상을 터뜨리는 화력을 뽐냈다. 코멘트 바르샤의 승리를 본다. 셀타는 지난 시즌까지 팀의 최전방 공격을 확실하게 책임졌던 아스파스의 노쇠화가 빠르게 이어지고 있다. 라르센이 대안으로 역할을 해주지만 아쉬운 게 사실이다. 데용과 귄도안의 중원 지원 속에 레반도프스키와 로페즈, 야말이 공격을 주도할 바르샤가 경기를 주도할 수 있다. 또한 바르샤의 멀티골을 보기에 오버 경기다. 추천 배팅 바르셀로나 승 2.5 오버. 라이프치히 주중 챔스 16강 1차전에서 레알에 패했다. 경기를 90분 내내 잘 풀어나갔지만 허용한 한 골을 극복하지 못했다. 그래도 부진하던 리그에서 최근 홈 승리를 거두며 반등의 가능성을 알렸고 4경기 연속 멀티골에 성공했다. 사비 시몬스와 올모, 바움가르트너 등 자국 대표팀의 이선을 책임지는 선수들이 시너지를 내고 있고 오펜다의 최전방 존재감도 확실하다. 글라드바흐 리그 3위인 슈투트를 잡으며 기세를 올렸지만 그 이후 나선 4경기에서 승점 2점 추가에 그쳤다. 리그 선두인 레버쿠젠 원정에서는 선전하며 승점 1점을 따냈지만 다름슈타드와 아우스크스 등 하위권 팀 상대로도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 플레와 헤르만 등 팀을 지탱하는 공격수들이 있지만 기대 이하의 최근을 보내고 있다. 코멘트 라이프치히의 승리를 본다. 원정팀은 바이글과 뇌하우스 등 중원에 나서는 선수들이 잘하는 수비 보호와 달리 공격 전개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 슐라거와 올모, 세이발트 등이 나설 라이프치히의 중원 공세에 고전할 것이다. 세스코가 후반 조커 역할도 할 수 있는 라이프치히가 승리하고 최근의 홈 무패를 이어갈 것이며 홈팀은 챔스 일정이 있었기에 체력적 부담이 있고 글라드바흐는 원정 승점을 위해 수비를 강화하고 경기에 나설 수 있다. 추천 배팅 라이프치히 승 3언더. 아탈란타 최근 리그에서 인테르 못지않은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다. 4연승 기간 동안 14골을 폭발하며 2골만 허용하는 안정적인 공수 밸런스를 보여줬고 그로 인해 순위를 끌어올렸다. 유로파에서도 조 1위로 16강에 직행하는 등 부진했던 지난 시즌과 달리 나아진 성적을 내고 있다. 거기에 이 경기부터는 팀의 주전 공격수인 루크먼이 네이션스컵을 마치고 돌아왔기에 데 케텔라에르와 최전방에 나설 수 있다. 사수올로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터진 피나몬티의 골로 토리노 상대 승점 1점을 따냈다. 그러나 4경기에서 승점 1점에 그치며 강등권 추락을 눈앞에 두고 있다. 로카텔리와 라스파도리 등 좋은 선수들을 키워내며 빅클럽에 이적시키고 많은 금액을 얻어냈지만 현재 팀 전력은 떨어진 상태다. 거기에 팀의 에이스인 베라르디의 이탈도 있기에 최대의 위기에 빠졌다. 코멘트 아탈란타의 승리를 본다. 사수올로는 볼로카와 엘리케 등 경쟁력 있는 중원을 보유한 팀이지만 볼로카가 부상을 당하며 중원 경기력이 떨어졌다. 파살리치와 데룬이 중원에 나서 경기의 주도권을 가져올 아탈란타를 넘기 어렵다. 복귀한 루크먼이 공격을 이끌 수 있고 루게리의 측면 지원이 있을 아탈란타의 상승세가 이어질 것이며 아탈란타의 다득점을 보기에 오버 경기다. 추천 배팅 아탈란타 승 3오버. 발렌시아 지난 라운드에서 라스팔마스에 패하며 주춤했다. 시즌 내내 그들의 상위권 도약을 방해하던 원정 경기력이 다시 아쉬웠다. 그러나 홈에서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빌바오와 알메리아를 연파하며 연승을 달렸다. 이번 시즌 팀의 최전방을 책임지는 우고 두로의 골 결정력이 좋았고 페페루는 어느 팀으로 가도 주전 볼란치로 나설 만한 경기력이다. 세비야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리그 상위권 팀인 아틀레티코를 제압하며 연승에 성공했다. 24경기에서 단 5승을 따내는데 불과한 이번 시즌인데 2월에만 2승을 따냈다. 로이크 바데를 지켜내며 중앙 수비에 신경을 쓴 효과가 나오는데 라모스, 나바스와 함께 수비 라인을 지켜내고 있고 소우와 수마레 등도 팀 적응을 마쳤다.
코멘트 접전을 본다. 발렌시아는 페페로와 함께 나서는 길라몬의 중원 경기력이 좋은 팀이다. 그러나 수마레와 소우가 컨디션을 끌어올리며 라키티치의 이적 공백을 확실히 메우고 있는 세비야의 중원 상대로 원하는 경기를 하긴 쉽지 않아 보인다. 최근 수비력이 확실히 올라간 세비야가 굳게 원정에서 문을 걸어 잠그며 승점 1점을 챙길 것이다. 또한 세비야가 최근 잘하는 수비 위주의 경기 운영을 할 것이기에 저득점 경기가 나올 것이다. 추천 배팅 무승부 2.5 언더. 낭트 지난 원정 경기에서 난적인 툴루즈를 잡았다. 국대 일정을 마치고 돌아온 모하메드를 비롯해 카더웨어가 골을 넣으며 승점 3점을 따내는데 일조했다. 그리고 이 경기부터는 네이션스컵에서 팀의 준 우승을 이끈 시몬도 돌아오는 풀핏의 전력이다. 주중에 챔스 일정이 있었던 파리 생제르맹 상대로 공격적으로도 나설 수 있다. 파리 최근 흐름이 좋다. 브레스트에 무승부를 내주며 주춤했던 시기를 지나 라이벌인 릴을 완파했고 주중 챔스 경기에서는 조 1위로 올라온 소시에다드를 2골 차로 완파하고 8강 진출 가능성을 높였다. 이강인이 바이러스 감염으로 아시안컵 이후로도 출전하지 못했지만 젊은 재능인 바르콜라가 공백을 메웠고 음바페와 하무스, 콜로 무아니 등의 컨디션도 좋다. 코멘트 파리의 승리를 본다. 주중 챔스 일정이 있었지만 홈경기였기에 이동으로 인한 피로도가 크지 않다. 또 아센시오와 뤼카 에르난데스, 콜로 무아니 등이 교체로 들어왔기에 좋은 몸 상태로 리그 경기에 풀타임을 소화할 수 있고 우가르테와 자이르, 에메리가 중원에서 상대를 압도할 것이다. 음바페의 확실한 마무리도 있을 파리가 승리할 것이며 파리의 멀티골을 보기에 오버 경기다. 추천 배팅 파리승 3오버. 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 영상입니다. 좀 더 정확한 분석픽은 텔레그램 가족방 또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텔레그램으로 연락 주시면 초대해드리겠습니다.